안녕하세요. 강화군 정보화 강사 최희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캡처 및 스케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기능으로 다운로드 받지 않고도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인터넷의 사진이나 중요한 글들을 보관하고 싶은데 저장이 안 될 때 캡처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 찍듯이 화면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캡처 및 스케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보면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클릭하고 캡처 및 스케치라고 입력하면 되는데, 캡처 및 스케치에 캡만 쓰셔도 캡처 및 스케치가 검색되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면 되고요. 또는 시작 버튼 클릭해서 캡처 및 스케치를 직접 찾아주면 되세요. 캡처 및 스케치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및 스케치에 창이 열려 있고요. 인터넷에 원하는 사진을 캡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화군청 사진을 캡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및 스케치 클릭하면 캡처 및 스케치 창이 열려 있고요. 위에 보면 새 캡처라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시면 4개의 캡처할 수 있는 버튼이 나와 있고요. 한 가지씩 저희가 사용해서 캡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캡처 버튼 먼저 사용을 할 거고요. 사각형 캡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의 사진을 캡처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강화군청의 사진을 캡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강화군청 들어가서 원하는 사진이 보이도록 화면에 열어주면 되고요. 작업 표시줄에 가위 모양으로 나와 있는 캡처 및 스케치 클릭, 새 캡처 클릭, 사각형 캡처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를 화면으로 끌고 오면 플러스 모양이 나타납니다. 이때 저장하고 싶은 부분의 사진 플러스 부분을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면 되고요. 쭉 당겨주면 사각형 모양의 영역이 생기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각형 영역이 내가 캡처할 부분이구나 라고 봐주면 되고요. 원하는 부분만큼 드래그 끌어주었으면 마우스를 떼주시면 되세요. 캡처 및 스케치에 잘 저장이 되었고요. 뒤에 인터넷은 살짝 최소화 버튼 눌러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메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마우스 살짝 올려주면 볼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 하시고 원하는 색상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클릭. 아래쪽에 보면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바가 있고요. 원하는 크기로 설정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에 마우스를 누르면서 드래그 하듯이 글씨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글씨를 썼는데 전 단계로 가고 싶다 하면 이 앞부분에 이전 단계 실행 취소 나와 있고요. 이 부분 눌러서 실행 취소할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글씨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서 글씨를 입력해주고 세 번째 버튼 연필도 마찬가지로 원하는 색상과 다시 한번 클릭해서 원하는 크기 글씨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형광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요. 다시 한번 클릭하면 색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나와 있고요. 원하는 색상 클릭, 마찬가지로 원하는 크기, 원하는 부분에 드래그 하듯이 마우스를 움직여주면 형광펜이 칠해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버튼 지우개 버튼이고요. 지우개 버튼 클릭한 다음에 지울 부분에 마우스를 클릭해주면 저희가 입력했던 글씨들이 지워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지우개 클릭하면 모든 잉크 지우기라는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클릭하면 지금까지 넣었던 글씨 표시, 잉크 표시를 모두 지울 수 있는 버튼입니다. 마지막 자르기 아이콘이 나와 있고요. 이 부분 클릭하면 여기 위에 보시면 강화 역사 이야기 소개, 아래쪽에 이 부분을 좀 삭제하고 싶으세요. 이때 모서리에 동그란 부분 나와 있고요. 누르면서 자, 동그란 부분에 마우스 갖다 대면 두 방향 화살표, 이때 누르면서 원하는 만큼 자를 만큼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체크, 적용 눌러주면 잘라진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싶다 하면 되돌리기 하셔도 되고 실행 취소, 또는 다시 이미지 자르기 들어가서 원하는 만큼 조절해 줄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크하시면 되시죠. 이번에는 다시 인터넷 열어두고요. 아래쪽에 캡처 및 스케치, 새 캡처 들어가서 두 번째 자유형 캡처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형 캡처 클릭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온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보이면 누르면서 자를 부분을 드래그 해주면 되세요. 자, 시작점과 끝점 연결되면 저희가 자유롭게 드래그했던 부분 그대로 캡처가 되는 모습. 이번에는 다시 한번 새 캡처 들어가셔서 세 번째 창 캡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창 캡처는 여러 가지 창이 있을 때 사용하면 편리하고요. 앞쪽에는 강화군청 홈페이지에 사진이 나와 있고요. 뒤쪽에는 네이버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창 중에 원하는 창을 클릭하면 내가 선택한 창이 캡처가 되는 모습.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창을 캡처하고 싶다 하면 뒤에 있는 창 클릭해서 앞으로 꺼내둔 다음에 다시 새 캡처 들어가서 세 번째 창 캡처 클릭한 다음 캡처할 창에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지도 사진이 캡처가 되었고요. 지도 사진을 조금 더 크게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보면 돋보기 모양 클릭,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바 이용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움직여주면 되고요. 예를 들어 지도에 어느 곳에서 만나자, 아니면 강화군청 이곳까지 오는 경로를 설명해 줄 때 캡처 기능 이용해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새 캡처, 마지막 네 번째 전체 화면 캡처 클릭하고요. 네, 캡처된 모습 확인할 수 있지요. 전체 화면 캡처 누르면 지금 바탕화면에 떠 있는 전체 모습을 캡처할 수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캡처 기능들 이용을 해봤고요. 캡처한 사진을 저장하고 싶을 때 위쪽에 보면 오른쪽 위에 저장 아이콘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클릭. 저희는 찾기 쉽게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탕화면 클릭하고요. 파일 이름, 파일 이름은 알아볼 수 있게 원하는 이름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캡처 사진이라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 눌러주면 되고요. 바탕화면에 저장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화면은 최소화 버튼으로 내려주고요. 바탕화면에 강화 캡처 사진 잘 들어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사진 열어서 확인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캡처 기능 이용해서 사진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강화군청 사이트에 있는 사진을 열어두었고요. 캡처 및 스케치, 새 캡처, 사각형 캡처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 캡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왼쪽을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면 되죠. 자, 마우스를 떼는 순간 캡처 및 스케치 안으로 내가 캡처한 사진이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마지막 버튼 이미지 자르기 클릭하면 되고요. 모서리마다 동그란 부분이 나와 있고 이 부분에 마우스 올려보면 두 방향 화살표로 마우스 포인터가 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아래쪽 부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마우스 올려두고요. 두 방향 화살표가 됐을 때 누르면서 드래그 쭉 끌어서 올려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영역을 지정하셨으면 위쪽에 체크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하면 원하는 만큼 이미지가 잘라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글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 이용해서 원하는 색상, 원하는 크기 지정하고요. 원하는 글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별표, 잘 넣었고요. 이 상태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돋보기 옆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버튼 나와 있고요. 이 버튼 클릭. 저장 위치 중요합니다. 어디에 저장할지 저희는 찾기 편하게 바탕화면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이름도 중요하죠. 나중에 찾기 편하도록 파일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강화사진이라고 넣도록 하고요. 이 상태로 저장 눌러주면 저장이 완료된 모습. 캡처 및 스케치는 최소화 버튼으로 내려주도록 하고요. 인터넷 화면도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강화사진이라고 방금 저장한 사진이 잘 들어와 있고요. 저희가 넣은 별표, 테두리 모양까지 잘 들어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바탕화면으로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사진 위에다가 마우스 올려둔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위에서 세 번째 바탕화면 배경으로 설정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 부분에 클릭하면 바탕화면 배경으로 설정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는 사진이나 원하는 글, 중요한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안 돼서 저장할 수 없을 때 캡처 기능 이용해서 사진이나 글들을 보관할 수 있는 방법 같이 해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캡처 및 스케치 기능 이용을 해서 사진을 저장해 봤습니다.